저는 새벽에 라이브 영상으로 봤는데 이게 뭐 거기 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끊겨가지고 봤거든요. 그러니까 더 조금 쫄깃하고 재밌게 봤던 것 같고 칸에 있는 것만큼 막 벅차가지고 그날 아침까지 잠을 못 자고 혼자 맥주 한 두 캔 먹으면서 자축했습니다. 네.
일단 이 작품에 어, 출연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스럽고 우리 팀과 만나게 된 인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어, 저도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늦게까지 이제 깨 있어서 볼 수 있었는데요. 그 어떤 기자분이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 걸 봤는데 그분도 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저도 막 느끼고 있었는데 예, 그거 보고 그리고 또 감독님이 그 모션에 모션 하셨는데 그게 뭔가 영화의 클라이맥스 같이 좀 저한테 되게 좀 와- 왔었어요. 그래서 소름도 막 돋고 되게 좋았습니다.
어, 저는 지금도 제가 칸에 다녀왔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좀 얼떨떨한데 그 사진과 영상들을 보니 사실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 그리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감독님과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과 같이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매일매일이 요즘 행복한 것 같아요.